안녕하십니까. 최고구의 분산투자 어, 시월 십육일입니다. 이제 여덟 시 일 분이고요. 장 시작하려면 이제 어, 오십구 분 남았네요. 어, 간밤에 다우존스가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한 일 포인트 정도 하락했고요. 뭐 특별하게 뭐 빅뉴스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그쵸, 뭐 엔비디아가 조금 좀 빠졌는데, 어, 아직까지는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그래도 한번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조금 조정을 좀 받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밤감에, 아, 밤에 제가 또 몇 개 종목 꼽아놨는데, 어, 오늘 그래도 한번 치고 빠질 종목들 한번 골라봤습니다. 어, 첫 번째는 바이오노트. 저 이거 갖고 제가 잘 먹고 나오는데 여러 번 샀습니다. 그래서, 어, 배당도 좀 받아 먹었고요. 그때 뭐 저는 일, 이백 정도 해가지고, 어, 첫, 어, 샀다 팔았다 하는데 한 이백만 원 정도 가지고 있었는데 배당이 한 십만 원 나왔던 것 같아요. 어, 꽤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 배당 안 주는 회사도 있었는데, 그, 보면 유보율이, 어, 부채 비율이 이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작년에. 상당히 지금 재무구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작년에 좀 적자를 좀 본 것 같아요. 그래도 배당이 나왔습니다. 올해도 한번 이 회사는, 어, 계속 한번 그 샀다 팔았다 한번 해보도록 하고, 어, 장기로도 좋고요, 단기로도 좋습니다. 우선 육십 일선을 살짝 잡아주는 모습도 보이고요. 요것도 한번 오늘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누르면 또 들어가고 또 급등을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바이오노트. 그 다음에 라파스, 라파스, 라파스도 이렇게 한번 급등을 했다가 육십 일선에 걸쳤습니다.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여기 막 얽혀 있어요. 이어서 왔다 갔다 왔다 하는데, 저는 요걸 한번 그냥 유심히 한번 보고, 아, 다시 또 여기까지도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만 오백 원까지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사는 거는 조금 무리일 것 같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가지고 계시고요. 신규로는 안 사는 게 좋을 거라 봅니다. 어, 좀 기다렸다가, 어, 좀 조정을 좀 더 받으면 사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CMG제약. 자, CMG제약은 어저께 급등을 했죠. 제가, 저는 요거 가지고 있습니다. 한 오백만 원씩 제가 갖고 있어요. 이게 제가 샀다 팔았다 많이 하는 주식이거든요. 어, 이 밑에 거는 샀던 거고 위에서는 다 팔아먹었던 겁니다. 아직까지 갖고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어저께 지금 급등을 했다가 제가 잠이 들어가지고 못 팔아먹었습니다. 대부분 아침에 제가 십오 퍼센트에 매도 주문을 내놓고 자거든요. 깜빡 잊었어. 그러니까 뭐 꼭 잊으면 이렇게 급등을 하더라고요.
아쉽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도 한번 급등을 했으면 좋겠네요. 뉴스 때문에 한번 급등을 했다가 빠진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저는 이걸 장기로 보거든요. 제가 장기로 보는 주식들이 몇 개 있어요. 그 제약주들, 유유제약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화일약품도 있고요. 그리고 또 몇 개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어, 지금 저는 이천이백이십오 원이 본전이에요. 뭐, 본전이고 계속 갈 거라 봐요. 지금 이평선 여기 다 모여 있거든요. 여기서 출렁출렁 거리기 때문에 파동 여기서 있, 있다가 한번 큰 급등도 가능성 있다 봅니다. 이건 계속 들고 있습니다. CMG제약. 음, 그 다음에 DXVX, 요거 이름이 영어로 돼 있네요. 최근 들어서 막 상한가를 한 네 번을 쳤습니다. 네 번을 쳤다가 또 조정을 좀 받고요. 또 밑에서 지금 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어, 단기적으로만 대응할 생각이고요. 좀 더 빠진다면 요때, 요때를 한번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음, 요 라인까지는 좀 뭐 안정권이다 생각하고, 어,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보유하셔도 되고요. 음, 저는 우선 요거는 단기적으로 대응해보고 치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DXVX. 그 다음에 정다운. 정다운. 예전에 많이 올랐던 주식인데, 어, 뭐, 뭐 많이 올랐다기보다는 좀 급등을 했죠. 계속 쭉쭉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다가 쭉 빠졌다가 제가 여기때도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어, 지금은 또 다시 또 육십일선 때렸네요. 때리고 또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리고, 그래서 지금 요 주식은, 어, 단기적으로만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밑에서 지금 이렇게 줄을 끊어놓고 있는데, 요때 내려오면 살려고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내려와라 하고 육십일선 맞고 내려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그래서 음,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정다운. 근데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분명히 정다운. 그래서, 어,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어, 기다려 보시고요. 인내심을 가지고 아마 큰 급등 나올 거라고 봅니다. 정다운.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화일약품. 자, 화일약품도 급등을 했다가 지금 쭉 빠졌는데 어느 정도 싸, 어느 정도 내려왔습니다. 요것도 오늘, 어, 요건 오늘 단기적으로 한번 대응해 볼게요. 화일약품. 자, 요렇게 해서 한 여섯 개, 여섯 개 정도 봤는데, 음, 저도 그, 저는 분산 투자, 그 다음에, 어, 단기적으로만 또 대응하는 종목들이 몇 개 있고요. 어, 주로 분산 투자를 많이 합니다. 조금씩 샀다가, 어, 분할해서 세 번 정도 나눠서 사거든요. 그래서, 어, 뭐 특별하게 뭐 많이 들어가고 그러진 않습니다. 어, 항상 분산 투자 꼭 하시고요. 어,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